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 오십오 인치 크리스탈 UHD 포케이 LED 스마트 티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와, 해상도가 포케이라 그런지 화면이 정말 선명하고 색감도 끝내줌. 유튜브, 넷플릭스, 티빙까지 다 되니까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음. 미러링 기능까지 있어서 내 핸드폰 화면을 티비로 쏘는 것도 일도 아님. 거기다 디자인 깔끔해서 거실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전자의 QLED 포케이 스마트 티비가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화질이 미친듯이 선명한데 포케이 유에이치디라 그런가? 스탠드형과 벽걸이형 둘 다 가능한데 설치도 무료라니 완전 혜자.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큰 화면으로 영화관 부럽지 않게 집에서 바로 홈시어터 가능. 와, 이건 진짜 써봐야 느낌 알듯. 삼성이라 믿고 쓸 수 있고 효율 환급까지 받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전자의 FHD 티비가 이렇게 좋은지 몰랐음. USB 재생 가능해서 원하는 미디어 바로바로 보고 HDR 티비라 색감도 끝내줌. 게다가 이천이십오 년도 최신 모델이라니. 일반형 티비지만 성능은 특별함. 화면 타입도 일반형이라 부담없이 사용 가능하고 쓰리디 티비는 아니지만 그만큼 가격이 합리적임. 거기다 십 퍼센트 환급까지 가능하다니 이건 진짜 안 사면 손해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